안녕하세요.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규돌이 전규석입니다. 명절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로 채워가시고요. 갑진년 새해에는 바라고 원하는 소원 다 이루시길 기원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이천의 명산인 원적산이 포근하게 감싸고 있는 좋은 터에다 고급스럽게 지은 명품 전원주택 두 채를 분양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1번 집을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매물은 약 10세대로 예정되어 있는 평지의 남서향으로서 하루 종일 고운 햇살이 잘 들어오는 주택인데요. 부지 면적은 597제곱미터로 180평이고 주택은 142제곱미터로 43평의 복층으로서 목구조 주택인데요. 외벽은 롱브릭 벽돌로 고급스럽게 마감되었고 지붕도 기와로 견고하게 건축된 명품 전원주택입니다. 이곳은 교통편과 도로사정도 좋고요. 생활인프라도 어느 정도 잘 갖추어져 있는 곳인데요. 단지까지 2차선 도로가 바로 연결되어 있고 단지 내 도로도 6m로서 양방향 통행이 수월할 뿐만 아니라 성남행 자동차 전용도로 IC가 자차 3분 거리로서 분당까지 자차 28분 정도면 갈 수 있기 때문에 수도권으로 접근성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경강선 전철 신둔 도예천역은 자차 5분 거리로서 비교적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또 시내버스 정류장도 걸어서 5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자차가 없으신 분들이 생활하시기에도 그리 불편하지 않은 곳입니다. 생활 편의시설은 카페가 도보로 1분 거리에 있고요. 금융기관과 농협 하나로마트는 자차 2, 3분 거리이고 초등학교는 자차 4분, 이천 이마트는 자차 10분 거리이고요. 그리고 또 단지 뒤편의 도보 5분 거리에는 원적산과 정계산 둘레길이 조성되어 있어 날마다 산책하며 운동하시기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기반시설은 충전식 벌크형 LPG와 상수도와 오폐수 직관으로서 개별 정화조가 필요 없는 쾌적한 주택이고 입주 시기는 빠른 입주 가능하고요. 방향은 거실창 기준 남서향이고 주차는 3대 내지 4대 가능하고요. 사용 승인은 2024년 준공전 신축이고 분양가는 1번 집이 5억 8천이고 2번 집이 5억 7천만 원인데요. 주택은 둘 다 동일하지만 대지 면적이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여지는 집이 2번 집인데요. 아직 대문이 설치되지 않은 상태로서 마무리 공사가 곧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단지 내 도로는 6m로 넓게 포장도 잘 되어 있고요. 담장을 보시면 아랫단에는 롱브릭 벽돌로 쌓았고 그 위쪽에는 철제 펜스로 고급스럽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웅장한 대문이 보이는 집이 오늘의 주인공 1번 집입니다. 대문을 보시면 5폭으로 해서 아주 넓게 설치되었는데요. 좌측의 4폭의 문은 양개형으로 설치되어 있어 대형 차량도 진출입이 가능하도록 시공되었고요. 우측의 한 폭은 드나들기 용이하도록 쪽문으로 설치되었습니다. 대문을 열고 들어오면 상당히 넓은 잔디 정원이 펼쳐지고 있고요. 대문 입구에는 차량 2대를 주차하실 수 있는 전용 주차장인데요. 깔끔하게 콘크리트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럽게 시공된 담장 안쪽으로는 잔디 정원이 상당히 넓게 조성되어 있고요. 잔디 정원 우측을 보시면 투톤으로 블록이 깔아져 있는데요. 이곳 같은 경우는 손님이 많이 오시는 날에 주차장으로 쓰셔도 좋은 공간인데요. 이곳에도 차량 두세 대 정도 주차가 가능하겠고, 그리고 평소에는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놀이터로 사용하시거나 무더운 여름날에 이동식 풀장을 만들어 주시면 아이들이 상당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데크 우측에서 바라본 정원 모습인데요. 정말 시원스러울 정도로 상당히 넓은 정원 모습이죠. 이제 대문 좌측으로 설치된 화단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화단 조경은 기역자 모양으로 기본적인 조경이 되어 있는데요. 소나무를 비롯한 다양한 조경수들이 제법 많이 식재되어 있고요. 정원과 화단 경계에도 예쁘게 분리를 해 놓았고요. 정원 좌측으로 잔디가 덮여져 있는 부분은 화단을 좀 더 꾸미셔도 좋겠고요. 잔디를 살짝 드러내시면 텃밭 공간으로 쓰셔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제법 넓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택 외관을 좀 더 설명드리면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와 그레이톤의 롱브릭 벽돌로 쌓았고요. 지붕은 기와로 시공되었고 데크도 보시면 현마암으로 시공되어 있어 입주하셔서 따로 손볼 것이 없을 정도로 깔끔하고요. 단열에도 굉장히 신경 써서 시공을 했다고 합니다. 주택 우측부터 한 바퀴 돌아보며 설명을 더 드릴 텐데요. 이곳에는 잡초가 나오지 못하도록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있어 주택 관리하시기가 수월하겠습니다. 주택 뒤쪽 부분을 보시면 보강토 안쪽으로 흙이 보이는 공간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곳은 텃밭용 쌈채소를 재배하실 수 있도록 아주 길게 조성되었고 배수구 시설도 곳곳에 잘 되어 있습니다. 냉난방 겸용 멀티용 시스템 에어컨 실외기도 보이고 있고요. 바로 옆쪽에는 벌크형 LPG가스통과 게이지 시설이 보이고 있는데요. 도시가스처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시설입니다.
보일러실은 뒤쪽 벽에 별도의 공간으로 안전하게 시공되었는데요. 보일러는 경동나비엔 condensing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코너 부분에는 부동수전이 설치된 야외 수도시설이 있는데요. 이 뒤쪽 공간이 제법 넓기 때문에 김장하실 때나 장을 담그실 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주택 우측면에 있는 여유 공간에다가는 이동식 창고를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에서 보이고 있는 철문은 다용도실에서 뒤뜰로 나올 수 있는 출입문인데요. 내부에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주택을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앞쪽으로 왔고요. 데크 입구 쪽을 보시면 계단식이 아니고 약하게 경사지게 시공되어 있는데요. 이곳은 유모차라든지 휠체어가 올라가기 용이하도록 세심하게 신경을 써서 시공을 했고요. 데크는 주택 앞면과 우측면까지 기역자 모양으로 넓게 시공되었는데요. 앞면 쪽으로 넓기 때문에 이곳에 sunroom을 설치하시면 좀 더 공간 활용성이 좋아질 것 같고 측면에는 CCTV를 설치할 수 있도록 전기선이 뽑아져 있습니다. 현관문 입구에는 우드톤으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현관문 이쪽에는 포치 공간이 있어 비가 들이치지 않도록 했고 또 스마트 도어락이 장착된 방화문을 열면 전실 공간이 나오는데요. 좌측으로는 삼연동 중문이 있고 우측으로는 거울 달린 키 큰 신발장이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골드색 프레임에 망입유리가 들어간 삼연동 중문을 열면 주방과 살짝 분리되어 있는 거실이 나오는데요. 바닥에는 강마루로 시공되었고 천장에는 4i 냉난방 겸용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태양광 시설을 설치하신다면 사계절 내내 난방비 걱정 없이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박공 모양으로 아름답게 시공된 거실 천장에는 실링팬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 내부 공기를 빠르게 확산될 수 있도록 했고요. 도배는 화이트톤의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어 상당히 깔끔하고 청결미가 돋보이는 내부 모습입니다. 좌측 아트 월부터 이어지는 천장을 보시면 동그라미 등과 주광색 간접등을 넣어 상당히 독특하고 고급스럽게 인테리어 효과를 냈고요. 좌측 벽에는 월 패드와 보일러 조절기가 설치되었고 art wall TV존에는 홈을 파서 TV를 깔끔하게 설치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시공되었습니다. 아트 월 반대쪽에 있는 벽을 보시면 주방과 거실 사이에 가벽을 설치하고 간살무늬로 박스창을 내어 답답하지 않도록 했고요. 그 아래쪽에는 소파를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남서향 쪽으로 설치된 거실 창호는 국내 유명 브랜드인 KCC 북측유리 이중창으로 시공되어 있어 단열과 방음에 탁월한 효과를 냈고요. 상단부에는 3개의 세로형 채광창을 내서 따사로운 햇살이 잘 들어오도록 했고, 거실창을 열고 나가면 상당히 넓은 잔디 정원이 시원스럽게 펼쳐지고 있는데요. 금방 눈비가 내려올 것처럼 구름이 해를 가리웠기 때문에 화질이 좀 떨어진다는 점 감안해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층에는 방 하나와 욕실 하나와 거실과 주방과 다용도실로 구성되었고, 2층에는 방 2개와 욕실 하나와 보조주방과 테라스가 있는데요. 기본 옵션 품목은 냉난방 겸용 시스템 에어컨 4대와 붙박이장 2개와 실링팬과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설치되었고, 기본 조경과 대문과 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주방인데요. 거실에서 마주 보이는 쪽으로 카키 색상의 주방 싱크대가 일자형으로 해서 상하부장이 모두 설치되어 있는데요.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확보된 주방입니다. 펜던트 형식의 아름다운 식탁 등이 설치되어 있는 아래쪽에는 6인용 식탁도 여유롭게 설치가 가능하시겠습니다. 이 주방에서도 거실창처럼 데크 쪽으로 진출입이 가능한 전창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데크 쪽에다 sunroom을 만드시고 이곳에서 바베큐 파티를 하실 경우에 주방에서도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싱크대 좌측부터 보시면 이곳에는 2구짜리 인덕션과 1개짜리 하이라이트가 들어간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설치되었고, 상부에는 흡입력이 상당히 좋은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로 우측으로는 와이드한 사각 싱크볼이 설치되었고요. 가로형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어 음식 냄새 배출이 용이하겠습니다. 맨 우측에는 3칸짜리 키 큰 장이 설치되어 있어 수납 공간이 넉넉하겠고요. 천장에는 각도 조절이 가능한 스포트라이트가 설치되어 있어 조명을 자유롭게 이동하실 수 있고, 계단 좌측에는 대형 냉장고장이 하나 확보되었고요. 바로 좌측에 설치된 문을 열면 다용도실이 나오는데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다용도실 같은 경우는 작은 방으로 쓰셔도 괜찮을 정도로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이곳에도 보일러 배관이 깔아져 있습니다. 카키 색상의 작은 문을 열어보면 다용도 창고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곳은 청소기를 비롯한 잔짐들을 보관하시면서 수납하시기에도 용이한 팬트리 공간입니다.
바로 좌측으로 설치된 문을 열어보면 세탁실 전용 공간이 나오는데요. 이곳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수직으로 설치할 수 있도록 수전과 배수관이 설치되어 있고 세탁기 작동을 안 할 때는 문을 닫아두시면 굉장히 깔끔해 보이는 효과도 있고 창문도 이면창을 두어서 채광과 조망권을 모두 확보했고요. 면적도 상당히 넓기 때문에 김치냉장고를 비롯해서 다양한 가재도구들을 수납하시기도 용이한 다용도실입니다. 외부에서 보셨던 철문을 열어보았는데요. 이 철문 같은 경우는 텃밭 공간 쪽으로 편리하게 진출입이 용이하도록 설치되어 있는 문입니다. 이어서 확인하실 곳은 1층에서 사용하는 공용욕실인데요. 욕실은 1층과 2층에 각각 하나씩 두 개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욕실 같은 경우는 계단실 바로 우측으로 배치되었는데요. 욕실로 들어가기 전에 좌측을 보시면 파우더룸으로 쓸 수 있는 예쁜 공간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곳에는 화장대와 터치형 스위치로 조명 색상을 바꿀 수 있는 예쁜 거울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레이톤의 여닫이 문을 열면 상당히 깔끔한 욕실이 나오는데요. 이 욕실에는 샤워 파티션으로 샤워실을 분리해 놓았고요. 샤워실 우측 벽에는 욕실 용품들을 수납하기 용이하도록 두 칸짜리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 채광 환기창과 환풍구와 샤워기 세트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실 입구 쪽으로는 반다리 세면대와 좌변기와 젠다이 선반이 설치되었고요. 그 위쪽에는 타원형 거울과 수건장이 예쁘게 설치되었는데요. 거울에는 조명색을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는 터치형 스위치가 들어가 있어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인데요. 고급스럽게 세련미가 돋보이는 쾌적한 욕실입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중문을 열면 바로 우측으로 배치되어 있는 1층 침실인데요. 침실은 1층에 하나와 2층에 두 개로 총 3개가 있는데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도 상당히 넓은 방이고요. 또 붙박이장까지 설치되어 있어 메인 침실로 사용하셔도 아주 좋은 방입니다. 이 방에는 넓은 채광 환기창과 냉난방 겸용 시스템 에어컨과 보일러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잘 설치되어 있는데요. 에어컨과 보일러 조절기는 방마다 모두 동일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퀸사이즈 침대를 놓으셔도 가구 배치하시기가 수월하겠고요. 또 주광색의 조명 등으로 아늑한 분위기로 연출된 1층 침실 공간입니다.
이렇게 해서 1층을 모두 확인하셨고요. 이제 계단을 통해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은 멀바우 계단으로 튼튼하게 시공되었고요. 발판 높이도 가파르지 않도록 적당하게 잘 설치되었고 또 우측벽에는 고급 센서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에는 방 2개와 욕실 하나와 보조주방과 테라스가 배치되었는데요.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는 천장을 보시면 굉장히 아름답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2층을 올라와서 뒤돌아본 모습인데요. 계단실 중간에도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었고 천장에도 동일한 주광색의 조명 등이 들어가 있어 전체적으로 굉장히 예쁘고 우아한 멋이 돋보이는 주택입니다. 계단을 올라와 바로 우측으로 돌아서면 2층 공용욕실이 하나 배치되었는데요. 복도 형식의 통로 맨 끝쪽을 보시면 1층 욕실 입구 쪽에서 보셨던 파우더룸이 이곳에도 동일하게 설치되었는데요. 상당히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레이톤의 여닫이 문을 열어보면 2층 공용욕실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욕실 같은 경우도 조금 전에 1층에서 보셨던 공용욕실과 모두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역시 고급스러운 도기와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된 쾌적한 2층 욕실입니다. 이 욕실에서 나가 우측으로 돌아서면 계단을 올라오셨을 때 바로 정면으로 보이는 곳에 2층 첫 번째 침실이 배치되었는데요. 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도 역시 1층에서 보셨던 메인 침실과 유사한 모습인데요. 냉난방 겸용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6칸짜리 붙박이장과 보일러 개별 온도 조절기가 잘 설치되어 있고 또 방 사이즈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데요. 본 매물의 특징 중에 하나는 3개의 방들이 모두 널찍하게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는 채광 환기창이 정원 쪽으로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방에서 보여지는 조망을 보시면 정말 혼자 보기 아까울 정도로 시원스럽게 트여있는 조망이 멋지게 펼쳐지는 방입니다. 이 방에서 나가면 복도 우측으로 아치형으로 시공된 아래쪽 부분에 난간이 안전하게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곳에서 보여지는 거실 천장도 상당히 아름다운 모습이고 또 1층과 2층의 가족들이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창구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도를 통해 끝까지 들어가면 2층 두 번째 침실이 나오는데요. 이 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넓은 방인데요. 방 3개가 전반적으로 넓게 잘 나와 있는 매물입니다. 이 방에도 냉난방 겸용 시스템 에어컨과 보일러 개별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주광색의 조명등까지 들어가 있어 아늑함이 돋보이는 방입니다. 이 방에는 유일하게 붙박이장이 설치되지 않았는데요. 장롱이 있으신 분들을 배려하기 위한 방으로서 장롱이 있으신 분은 이 방에다 놓으시면 되겠고요. 장롱이 없으시다면 서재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각자 형편에 맞게 멀티룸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 같은 경우는 보조주방과 연결되어 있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여닫이 문을 열면 보조주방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곳에는 세탁기와 건조기까지도 놓을 수 있도록 수전과 배관이 설치되어 있고요. 인덕션과 싱크볼과 수전이 들어간 싱크대도 있고 바로 옆쪽에는 소형 냉장고 자리도 확보되어 있고요. 채광 환기창까지 잘 설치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간단한 요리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시설들이 잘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세대 분리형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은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2층 테라스로 나갈 수 있도록 철문이 설치되어 있어 나가봤는데요. 테라스도 아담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 테라스 같은 경우는 외부에서 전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전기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에다 유리로 썬룸을 만드시면 활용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은데요. 2층에서 바베큐 파티도 하실 수 있고 평소에는 티탁자를 놓으시고 차도 마시고 독서도 할 수 있는 다이닝 공간으로 쓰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또 복도 쪽에서도 나올 수 있도록 밀폐력이 상당히 좋은 터닝 도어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테라스 같은 경우는 양쪽에서 진출입이 가능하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의 명산인 원적산이 포근하게 감싸고 있는 좋은 터에다 고급스럽게 지은 명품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부지 면적이 180평에다 주택이 43평의 복층으로서 내외부 모두 고급 자재로 온고차게 지어진 명품 전원주택입니다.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규돌이를 찾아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선물 같은 황금 연휴 아름답게 보내시고요. 고향을 떠나는 길 안전하게 귀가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요. 바라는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